아이, 에이, 에이, 적당히. 에이, 에이. 안녕하십니까, 좋은 친구들입니다. VR로 경험해보는 야동. 벌써 세 번째 시간이고요. 배우는 미나미 코지마라는 배우고요. 어떤 내용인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시간이 185분이라고 적어져 있더라고요. 어떤 내용인지 모르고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하는 거라서 과연 재밌을지 없을지, VR 들고 계신 우리 우동을 찾으시는 분들 제가 먼저 보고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VR이 없으신 분들은 꼭 VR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꼭 필요한 게 또 있습니다. 좀 더 리얼하게 VR을 즐기고 싶으시면 이런 거 필수입니다. 안 그래도 뭐 바보지도 않은 거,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놔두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2편에도 나왔던 가습, 기구를 사용해볼 오나홀, G스팟을 공략하는 제품 핸즈, 이 제품도 G스팟을 공략하는 바나나, 목줄, 안대, 채찍, 그리고 자동으로 움직이는 자동 오나홀, 오나홀에 넣어볼 딜도까지. 오, 이쁘다. 야, 씨, 처음부터 왜 이렇게 따가운데? 처음부터 오지마! 나도 있는데. 나도 있어요. 이쁘다. <laughs> 이걸로 때리는 거야? 아이씨. 발 안 치우나? 발 안 치우나? 아, 이거 이쁜데. 안녕하세요. 아이, 에이, 에이, 적당히. 에이, 에이. 나도 있어요. 아이씨. 이게 뭐고? 이게 남자가 당하는 거잖아. 아이씨.